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에스겔 이렇게 하고 <laughs> 시작하는 겁니다. 자, 주변에 누구인지 한번 둘러보시고, 자, 없으시면은 하나 둘 셋 에스겔! 자, 에스겔서 23번째 책입니다. 벌써 이렇게 많이 왔어요. 자, 그래서 먼저 오늘 이제 에스겔과 다니엘을 살펴보게 될 텐데, 우선 에스겔은 출신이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에요, 이 양반이. 그래서 에스겔 시작할 때 자기가 자기 스스로는 나 제사장 에스겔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에스겔은 제사장, 레위 지파겠죠, 당연히. 다니엘은 왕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남유다에서 왕족은 당연히 유다 지파겠죠. 그러니까 에스겔은 제사장, 다니엘은 왕족. 근데 여러분, 이 두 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남유다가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그 멸망하고 나면 성전이 파괴되고 없어지잖아요. 에스겔이 이 제사장 출신으로서 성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성전은 어떻게 되는 거냐? 성전은 멸망당하고 부셔버리고 회파될 건데 그 예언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이 성전은 어떻게 될 거냐? 그런 중심 메시지를 가지고 에스겔서 메시지를 쭉 진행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멸망과 관련된 성전 신학, 이걸 중심으로 어떻게 예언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에스겔서를 읽을 때 그 중심을 가지고, 관점을 가지고 보면 훨씬 더 잘 보이겠죠. 자, 그러면 다니엘서는 왕족 출신이니까 뭐에 관심이 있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왕권, 통치권, 하나님의 주권, 통치권, 이거 어떻게 되는 것이냐. 와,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주제. 그래서 이제 에스겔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면 에스겔은 총 3개의 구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몇 개요? 3개. 기억하세요. 3개. 자, 보세요. 에스겔이 어디에서 복음을 전했다고요? 바벨로니아에서 복음을 전했다고 했어요. 아, 복음이 아니고 예언을 했다고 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첫 번째 예언을 할 때는 아직 멸망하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바빌로니아에 함께 정착했던, 끌려왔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선포한 예언이 1에서 24장. 그리고 이제 중간에 넘어가는 중간 연결 단락이 여러분 이제 이사야서에도 그렇고 예레미야서도 그렇고 열방의 심판에 대한 예언들이 있죠. 그 단락이 25에 32장 중간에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33장부터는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바빌로니아에서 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는 멸망당해서 흩어진, 나라를 잃고 흩어진 유대인들에게 전했던 예언이 33장부터 해서 48장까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정착민들을 향해서, 그리고 열방 심판, 그리고 흩어진 자들을 향해서, 그래서 예루살렘 멸망을 중심으로 해서 전후, 이렇게 세 개의 구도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에스겔서에는 환상이 많이 나와요. 환상이 네 개가 나옵니다. 먼저 앞에 정착민들을 향해서 일부 예언 때 환상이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3부 흩어진 유대인들, 이제 멸망하고 난 이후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향한 본문에서 단락에서는 또 두 개의 환상이 나옵니다. 자, 이 환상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냥 말로 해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확 막 에스겔의 머리채를 잡아가지고 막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막 보여주시거든요. 그건 뭐냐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아주 중요한, 아주 신학적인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서만 환상이 등장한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환상이 등장하면 긴장하고 꼼꼼히 통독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겔서 1장부터 환상이 시작합니다. 1장부터 환상이 시작하는데 1, 2, 3장이 소명장입니다. 소명장. 여러분 예언서들을 읽을 때 여러분 꼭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소명장이라는 거 이제 약간 짐작을 하시겠죠. 근데 여러분 왜 소명장이 중요하냐면 그 사람이 소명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laughs> 보여주는 거, 이런 게 그 사람이 앞으로 더 해야 될 메시지예요. 메시지. 그러니까 주제가 들어가 있는 거죠. 환상에는 그 책에 뭐가 있다? 주제가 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 소명장은 꼼꼼하게 보시되, 이 에스겔은 특별히 이사야도 마찬가지고, 이사야도 막 쫙 하늘이 열리고 뭐 보좌가 나타나고 옷자락이 성전에 쫙 드리우잖아요. 그러면서 이사야에서는 핵심이 하나님께서 구원이시다, 뭐 이런 이제 주제가 들어가 있었는데, 에스겔서 같은 경우에도 환상을 쫙 보여주시는데 이 환상이 어떤 환상이냐면 사가 중요합니다. 사, 네 가지의 얼굴, 사람 얼굴도 있고 뭐 사자 얼굴도 있고 뭐 그렇게 네 개의 얼굴이 있습니다. 이런 천사의 얼굴을 보여줘요. 보통 우리가 천사 하면은 막 예쁜 천사가 이렇게 막 날개 달고 날아다닐 거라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막 그렇게 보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좀 뭐 그렇게 성경적이진 않죠. 네. <laughs> 그게 뭐 물리적으로 자꾸 우리가 표현하고 상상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 막상 천국에 가면은 깜짝 놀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성경에 나오는 그룹들, 뭐 천사들, 하나님 주변에 이제 시종드는 영들을 보면 우선 이제 되게 막 묵시적인 부분이긴 한데 당시 고대 사람들이 이해할 만한 이미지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 얼굴 짐승, 뭐 네 가지 얼굴, 그리고 네 개의 날개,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퀴가 양쪽에 있습니다. 네 개의 바퀴가 있는데 이 바퀴 안에 바퀴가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바퀴에 눈들이 수많이 달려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약간 환상을 보면서도 되게 괴기스러웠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이상한 한 환상을 보고 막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 환상에는 의미들이 있는 거예요. 이 환상이 환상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표현들에 담겨 있는 의미. 그러니까 동서남북의 얼굴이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천사들을 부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 감찰하고 계신다는 거고, 날개는 아주 역동적으로 통치하시고 계신다는 거고, 바퀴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엮여 있는 이 바퀴들이 주변에서 있다는 거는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지금 또 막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뭐 하시나 이런 생각도 하실 거고 막 그런 생각할 거 아닙니까? 아니다. 하나님은 지금 또 온 세상을 감찰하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역동적으로 통치하고 계신다. 그리고 눈이 얼마나 많은지 이 눈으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니들이 뭐 하는지 내가 다 감찰하고 있고 내가 통치자로서 다 보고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런 환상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에스겔에게 뭘 먹입니다. 뭘 먹이냐면은 애가와 재앙의 글이 담겨있는 두루마리를 먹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보고 계신다. 통치 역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속속들이 다 보고 계신다. 다 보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의 죄악. 그래서 에스겔을 불러가지고 이제 네가 말할 것은 이스라엘이 망했다라고 하는 재앙의 말과 애곡의 말뿐이다. 이게 이제 네가 전해야 될 소명이다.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소명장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이제 뭘 주목해서 보고 계시는가? 그걸 앞으로 얘기를 하겠죠. 그게 핵심이 8에서 11장입니다. 8에서 11장. 그래서 이런 8에서 11장이 굉장히 중요한 장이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에스겔이 제사장이라고 했죠. 성전에 관심이 많다고 했죠. 나중에 회복에 대한 이야기도 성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일부의 이야기에서도 성전 이야기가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그 성전의 타락이 8에서 11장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이 8에서 11장에서 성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이제 하나님께서 똑똑히 에스겔에게 보여주시는데 북문에 우상이 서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의 북쪽문에, 성전 북쪽문에 우상이 서 있습니다. 왜 하필 북쪽일까요? 여러분, 쳐들어오는 외부 세력들이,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세력들이, 제국들이 쳐들어오면 어느 쪽으로 쳐들어옵니까? 북쪽으로 쳐들어왔죠. 북쪽에다가 우상을 세워놓고 막아놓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인간들이. 그리고 또 예루살렘 한쪽 구석에서는 담무스의 우상을 위해서 애곡하는 절기가 있어요. 담무스 절기가 있는데 애곡하는 여인들이 있고 우상 숭배가 심각하죠. 그리고 벽에는 동물 형상들이 예루살렘 성전벽에는 동물 형상이 그려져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경배하는 그런 70 장로들의 모습이 있었고 또 태양신을 숭배하는 25인의 모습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모든 우상, 다양한 우상 숭배가 어디에서 벌어지고 있다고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예요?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확실한 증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이 이토록 타락했다는 것은 주변은 말할 것도 없이 타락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에 이런 정도로 우상숭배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그 주변은 말할 것도 없다는 것이죠. 가장 거룩한 것이 가장 혐오스러운 곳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대표성을 가지고 있어요, 성전이라는 것은. 그래서 에덴 동산 이야기도 사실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추방되는 이야기는 그 보편적 이야기죠. 인류에 대한 이야기예요. 인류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떠난 거예요. 응? 떠난 거예요. 성전의 이야기는 보편의 이야기예요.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여기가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한국 교회가 엉망이라고 하면은 한국 사회는 사실 뭐 볼 것도 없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교회, 성전 이런 거룩한 하나님께서 구별한 공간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가 무너지고 혐오스럽고 타락했다. 그러면 나머지는 이미 이제 멸망의 시간이 다가온 거죠. 이제 그 얘기를 에스겔서에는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이라는 것은 뭐라고요? 마지막 보루예요. 그 집단의 그 성전만이 아니라 성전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 그 공동체의 거룩함의 마지막 척도, 그걸 잴 수 있는 게 성전이고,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덴, 그리고 성전, 에덴은 온 세계를 대표하는, 성전이라는 것은 남유다를 대표하는, 그래서 결국 성전이 더럽혀졌다, 성전이 이 모양 우상숭배라는 것은 남유다가 이제 다 된 거죠. 다 됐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제 이 교회 모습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교회가 마지막 보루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 교회가 타락했다고 하면 한국 사회는 사실 볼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교회와 세상은 구분된 게 아니라 교회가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둔 이유는 뭐냐 하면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 있잖아요. 그런데 빛이 꺼져 있고 그리고 소금이 맛을 잃은 상태라면 다른 건 보나마나 하죠. 빛을 잃은 공동체는 당연히 어둠이고 소금이 사라진 음식은 당연히 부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거룩할수록, 교회 공동체가 생명력이 있고 유지되고 살아날수록 사실 이 세상은 더 밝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에 대한 책임이, 세상에 대한 책임이, 영적 상태에 대한 책임이 1차적으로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세상은 썩었니 뭐 이렇게 손가락질 할 게 아니라 우리부터 사실은 먼저 우리의 존재부터 한번 잘 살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성전의 부패와 타락이 8에서 11장에서 이런 네 개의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스라엘의 타락의 모습이 우상 숭배가 얼마만큼 심각한가, 그걸 이제 에스겔서 얘기를 하고, 그 앞뒤에 위치한 게 바로 임박한 심판의 예언, 남유다 영적 상태, 다양한 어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걸 가장 결정적으로 쐐기를 박는 게 8에서 11장까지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남은 건 뭡니까? 성전이 이 지경이라면 남은 건 뭐예요? 그 남유다가 이제 멸망당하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20에서 24장까지가 예루살렘 최후에 대한 예언이 있고, 그리고 25장부터 32장까지 열방 신탁이 있고, 그래서 20에서 24장까지 이제 예루살렘을 멸망할 것이다, 막 그렇게 에스겔이 얘기를 하고, 그리고 33장에서 35장까지는 실제 예루살렘이 함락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듣는 과정을 33장에서 35장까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걸로 끝이 아니죠. 이걸로 끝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럼 이게 끝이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버린 거죠. 그냥 버리고 구속사도 뭔가 애매하게 되고 뭔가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인간은 불신실하지만 성경을 계속 읽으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 하면, 인간에게 희망이 없고 인간은 부패했고 인간은 뭐 그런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지키시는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제 풀려나가는 건데, 그런 관점에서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봐야 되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다시 회복시킬 것인가? 이제 그런 질문들을 던지면서 36장 이후부터를 여러분들이 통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36장, 에스겔 36장, 37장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장이에요. 하나님 어떻게 할 것이냐? 예루살렘은 멸망당했고 불타버렸고 함락했고 없어져 버렸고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만을 이제 쳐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을 회복시킬 것이냐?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회복시킬 것이냐? 회복한다면 왜 회복시키고, 하신다면 어떻게 하실 것이냐? 이제 이런 질문을 가지고 36장 이후부터 이제 봐야 되는데, 첫 번째, 동기. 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회복시킬까? 꼭 회복시켜야 되나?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잖아요. 왜 회복시킬까? 왜 회복시키냐면 에스겔 36장 22, 3절을 보면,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다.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다. 노란 글씨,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그래서 내가 여호와인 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알게 만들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이스라엘, 그러니까 성전을 회복시킬 건데, 이게 우리는 이제 그 하나님의 구원이나 복음을 이해할 때 너무 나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분명히 있는데 그걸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든지. 그래서 너무 나를 위한 구원, 나를 너무 사랑해서 나를 버릴 수 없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다시 말하지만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만 볼 게 아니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또 다시 보면, 나의 관점에서 보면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관점에서 생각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에스겔 36장, 36, 7장에 하는 얘기예요. 자, 다시 말씀을 보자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건데, 내가 성전을 회복할 건데, 예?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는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내가 다시 일으킬 건데 분명히 알아라. 이거는 단지 너희들을 위한 게 아니야. 근본적으로는 누구를 위한 거다? 나의, 너희들 때문에 더럽혀진, 떨어진 나의 영광과 이름을 위해서 내가 이 일을 하겠다. 이게 가장 근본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결국 온 열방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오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이걸 하는 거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사실 우리가 나를 위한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구원, 이걸 굉장히 균형 잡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위한 구원만 자꾸 생각하시면은 구원받은 이유가 없어져요. 그냥 뭐 아이고 나를 구원했네 할렐루야, 나 그냥 난 죄 짓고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 자꾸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무슨 구원파도 아니고 무슨 영지주의자들도 아니고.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면은 반드시 이 구원론은 어디로 연결되냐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새로운 삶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왜 이 구원론을 균형 잡게 이해하는 게 중요한지? 예? 이해되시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원하셨다고 하면은 영광을 위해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만드실 거고, 그렇다면 겨우 구원의 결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결과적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이걸 이제 36, 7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36, 7장은 여러분들이 꼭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통독을 하셔야 되는데 24절 말씀을 보면, 오, 감사합니다. 완전히 이해하니까 정말 완전 행복합니다. 자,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내겠다. 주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이제 하시겠다는 거예요. 니들은 포로가 됐고, 니들은 죄인이 됐고, 니들은 망했고, 아무런 힘이 없는 그런 존재가 됐으니까 그래 좋다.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내가 너희들을 끌고 어디로 돌아오겠다? 고국 땅으로 돌아오겠다. 근데 여러분, 이 돌아오는 이야기, 우리 이사야에서도 봤죠?
돌아오는 이야기, 포로 귀환에서 돌아오는 이야기 자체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원리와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복음의 원리가 담겨 있다는 것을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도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도 지금 계속 보고 있죠. 에스겔서의 말씀 안에서도 지금 중요한 그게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체가 돼서 포로 귀환을 할 텐데, 자, 여기서 이제 복음이 설명되는 거예요. 구원이 설명되는 거예요. 자, 25절. 그런데 구원의 목표가 있어요. 예? 구원의 목표가 있어요. 그 목표가 뭐냐 하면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만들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례라는 것도 봤죠. 세례라는 것도 우리가 맑은 물을 뿌리잖아요. 그죠? 맑은 물에 들어가고, 그죠? 자, 그런데 결국 우리가 이 세례라는 거, 이 다 형식, 이런 의식들이 어떤 걸 목표로 하고 있냐면 모든 더러운 것과 모든 우상숭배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이제 못하는 인간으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 그게 이제 구원의 목표예요. 이전에 우상숭배하다가 멸망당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구출을 하실 거예요. 구원하실 거예요. 근데 어디에서 구출하시냐면 우상숭배에서 구출하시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멸망당했으니까. 그래서 우리를 새로운 백성으로 삼으실 건데 그 백성들은 이제는 우상숭배를 못해요. 우상숭배를 하려고 해도 안 돼요. 그 이유가 있어요. 다음에 설명할 거예요. 그리고 근데 어떻게 이제 구원하냐 하면 그 방법은 새 영을 너에게 주겠다. 그래서 새 마음을 너에게 주겠다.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어요? 더러운 것을 추구하는 마음, 우상숭배하려는 마음. 이 마음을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해서 안 됐잖아요. 하나님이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주입시키고 투입시키고 역사하셔가지고 우리의 이 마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시켜 버리겠다는 거예요. 주체가 누구예요? 하나님. 그래서 이 마음을 부들부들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전혀 완악해가지고 욕망에 눈을 떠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내가 누리고 싶은 것만 쫓아다니고 그렇게 하고 그랬는데, 이제 이 마음을 하나님께 성령으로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 반응하는 백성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우상숭배 하려고 해도 못하고 더러운 것을 가까이 하려고 해도 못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구원의 현실적인 결과는 뭐냐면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고 규례를 지키는 백성. 이게 예수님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불편하고 힘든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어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궁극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약간 현실적인 결과고 나타나는 표면적 결과고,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 이게 이제 교회죠. 예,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구원의 증거가 어디 있어요?
예? 여러분들 구원, 제가 저희 교회는 오직 교적 프로그램을 쓰는데 오직 교적 프로그램에 여러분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백성인 겁니까? <laughs> 아니죠? 여러분들의 구원의 증거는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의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구원의 증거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증거는 뭐냐면 성령이에요. 이 얘기를 신약 성경 넘어가면 계속 할 겁니다. 신약 성경 저자들이. 근데 이 얘기를 사실 누가 먼저 했냐? 에스겔이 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늘 신구약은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신구약은 다른 책이 아니라 같은 책이에요. 같은 책. 그래서 에스겔이 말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돌마음이에요. 더러운 것을 추구하고 우상숭배를 추구하고 계속 우리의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러나 계속 망가지는 그런 돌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 마음 속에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영을, 이 무질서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줘서 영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셔가지고 무슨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께 반응하는 이제 새로운 심장, 새로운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뛰지 않았던 심장이 이제 하나님 향해서 뛰기 시작하고, 그래서 이 새 마음을 가진 인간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복음이란 뭐예요? 복음이란 뭐예요? 내가 죽어서 천당 가는 게 복음입니까? 복음이란 게 뭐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 구약 성경에서 이 에스겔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 끊임없이 이스라엘 구속 역사 가운데 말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들, 이걸 주시겠다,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지금 에스겔을 통해서. 근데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졌어요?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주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그 구약 성경에서 약속하셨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는 자, 그 받는 자들은 새롭게 창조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이제 새 백성이 된 겁니다. 이게 이제 36장에서 에스겔이 얘기를 했던 복음이고, 그리고 구원의 원리고, 37장에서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 백성들은 홀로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뭐 신약 성경도 보면 늘 개인적 차원의 구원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은 그러나 너희들은 예수를 머리로 해서 한 몸으로 부르셨다는 얘기를 합니다. 각자 성령께서 은사를 주셔가지고 구원을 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은사도 주셔가지고 몸을 돌보게 하셨다, 이런 얘기 나오죠. 그러니까 개인적 차원의 구원과 공동체적 차원의 구원을 함께 늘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부터. 그래서 37장에서는 이게 홀로가 아니라 이게 한 집단이 돼요. 그래서 해골이 있죠. 37장에 해골이 있고, 해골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가니까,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이것들이 다 하나님의 지극히 큰 군대가 되는 이야기로 37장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36, 7장이 신약 성경에 일어나게 될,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그 모든 복음 사역들, 성령이 오시고 교회가 탄생하는 이야기까지 쫙 파노라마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와, 멋지지 않습니까? 이게 예수님 오시기 600년 전에 586년에 멸망을 당했으니까 이제 그 즈음 있잖아요. 이게 대충 500년, 600년 전에 예고를 한 건데 이게 그렇게 차곡차곡 하나님의 역사로 쫙 해서 오늘 우리까지 와서 이 결과물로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정말 대단하지 않냐 그 말이에요. 성경의 역사의 성취가. 예? 이걸 이제 가리켜서 37장에서는 새 이스라엘 그리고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다윗이 누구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죠. 그리고 내 성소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소가 누구예요? 예수님이 성전으로 돼서 오셨죠. 이렇게 성취가 되는 이야기가 에스겔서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40장에서 48장까지는 이제 성전. 그래서 결국 이제 에스겔이 그토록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게 회복될 것이냐? 이제 앞에 복음 사역이 이루어질 그 내용을 쭉 얘기를 했는데 40에서 48장에서는 그래서 결국 성전은 어떻게 새 성전으로 영원한 성전으로 탄생하게 될 것이냐? 성전 중심적인 복음을 얘기를 하는데 시온산이 나옵니다. 시온산. 시온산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산이죠. 시온산이 환상으로 나와요. 그 40장의 환상입니다. 앞에 37장이 마른뼈 환상, 세 번째 환상이고 네 번째 환상이 성전 환상, 40장입니다. 성전이 환상이 되게 중요한 대목에서 나온다고 했죠. 자, 네 번째 환상, 시온산이 있고 거기에 성전이 있습니다. 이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계속 흘러나와요. 그리고 온 세상이 잠기게 됩니다. 발목에서부터 해서 점점 이제 헤엄치기까지 이제 물이 잠기게 됩니다. 근데 이 물에 대한 환상이 뭐냐 하면, 내용이 중요한데 결국 이 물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모든 생물이 살고 그리고 바닷물이 되살아나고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계속 살 것이다, 살 것이다. 이 물로 인해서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살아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특별한 게 아니라 성전이 가지고 있었던 본래적 기능이에요. 성전을 하나님께서 왜 주셨냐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주셨죠. 자, 그래서 결국 그러면 이 성전은 무엇이 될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성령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성경은 에스겔서이죠. 에스겔서에 보면은 성전에서 물이 막 흘러내려 가지고 다 살리죠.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해서 예수님이 성전이 되어서 거기에서 살리는 물들이 흘러나와서 그게 바로 이제 성령이죠. 성령이 흘러나와가지고 그 성령을 마시는 자, 성령을 마시는 자는 다 살아나게, 오, 성령과 성령을 가까이 하게 되는 모든 것들은 접촉하는 것들 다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그 성령 시대에 대한 예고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스겔서는 복음과 구원과 구원에 대해서 아주 잘 구약적 언어로 설명되어 있는 책입니다.